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산의 명소하면 해운대와 광안리뿐만 아니라 산복도로처럼 옛 시간의 흔적이 남아있는 원, 원도심 일대도 많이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. 부산 원도심의 골목을 거닐며 옛 추억을 떠올려 볼 수 있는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임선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육이오 전쟁을 거치며 부산으로 몰려든 피란민들이 판자촌을 짓고 살았던 동구의 산복도로입니다. 상수돈 엄두도 못 내던 시절, 우물에서 물을 퍼나르던 주민들에게 이 동네의 백육십팔 계단은 소중한 지름길이었습니다. 지금은 찾아보기도 힘든 물지개를 오랜만에 짊어지고 계단을 오르자 옛 기억이 떠오릅니다.
물이 찼잖아, 그죠? 네. 그러면 이제 이걸 하는 게 이렇게 올라가네, 이렇게. 알겠어요?
아, 안 흔들리게끔. 우리나라 최초의 공설 해수욕장인 송도 해수욕장입니다. 바닷가 옆 골목길을 따라 지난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즐길거리가 즐비합니다. 조심스럽게 손에 쥔 실핀으로 달고나의 별 모양을 완성하고 육칠십 년대 유행했던 화려한 무늬의 옷을 입어보기도 합니다.
어, 그나마 좀 많은데. 어, 어 맞다 이거. 어, 이거 이쁘다. 와, 이거다. 어, 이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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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팔, 구십 년대 학교 앞 문방구에서 했던 뽑기를 하며 어린 시절처럼 원하는 선물이 당첨되길 바라봅니다.
잠깐만, 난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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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.
부산 원도심 골목 곳곳에서 열리는 축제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. 또 잠시 뒤인 밤 아홉 시부터는 부산항 불꽃 축제가 개최됩니다. 엠비씨 뉴스 임선응입니다.